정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7월의 5주차, 7월의 마지막 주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부산 경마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항들과 부산 경마의 복병 마필들을 살펴봤고요. 금요일은 서울 경마의 여러 가지 사항들을 살펴보고 서울 경마의 복병 마필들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이제 그가 끝나고 이제 금주 경마가 진행이 되면요, 서울 경마는 한 주간의 휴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전 등록 현황 이렇게 보시면요. 네, 화면을 조금 더 키울게요. 예. 출전 두수가 제법 많죠. 15두, 11두, 10두, 13두. 맨날 7두, 8두 나오는 편성이 많다가 이제 휴장전 경마일이기 때문에 우르르르르르 막 몰려 나옵니다. 휴장전 경마일의 특징들을 살펴보면 뭐 당연히 어렵고 혼전인 건 그건 당연한 거고요. 문제는 어떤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냐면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은 인기마. 그러니까 다음 주가 휴장이니까는 다음 주 정도의 출주 주기에 맞춰서 써야 되는데 아니 뭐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출전하는 인기 마필들이 많이 부러집니다. 그러니까는 불안한 인기 마필들이 휴장전 경마일에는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경험으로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훈련 내용이나 뭐 훈련 일수, 훈련 강도, 패턴 이런 것들도 잘 보셔야 되고 어쨌든 불안한 인기 마필들을 잘 솎아내야 또 배당이 나올 수가 있죠. 다른 경주들은 뭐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습니다. 뭐 교류 경주가 진행되는 것도 아니고요. 금주는 또 주로가 거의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그 흐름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난주는 이제 복병마를 세 두를 소개시켜드렸는데 한두는 출전하지 않았고요. 또 한두는 안 들어왔고 마지막 한두가 이제 러닝 넘버원이었죠. 종합식 백판일 거다. 그리고 기대대로 종합식 백판이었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주중방송부터 언급해드렸던 말. 금주도 이렇게 네 두를 이제 언급을 해드릴 겁니다. 인기마가 될 가능성이 있는 말들도 있고요. 아니면 대체로 다 저 복병 마필들이기 때문에 좋은 배당으로 입상하기를 일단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주는 이제 경주 분석 잘하고 훈련 관찰 잘하고 최종적인 선택을 잘 해야 되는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종현 쾌도난마 이렇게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7월의 마지막 주 5주차 경마주간의 서울 복병마는 이렇게 네 두입니다. 네 두. 첫 번째 마필은 국산사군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빅스고, 두 번째 마필은 골드케이, 세 번째 마필은 대산특급, 네 번째 마필은 여러분들과 저의 특급 관심마 교룡 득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빅스고부터 어떤 상대들을 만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빅스고는 1400 경주거리 출전합니다. 센 말들은 제법 많아요. 와일드삭스, 연승마, 글로벌 영웅, 예, 연속 입상마, 최고 블랙, 연승마, 이게 뭐죠? 제가 마명을 볼게요. 마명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컴플리트 시리즈들이 많죠. 그래서 저도 혼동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 잠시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마명은 어쨌든 정확하게, 예, 정확하게 토요 8경주, 예, 컴플리트 타임, 예, 컴플리트 타임이네요. 와일드삭스, 글로벌 영웅, 최고 블랙, 컴플리트 타임까지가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을 겁니다. 다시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요. 예. 막 연속 입상을 하고 직전에 엄청나게 잘 뛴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습니다. 예. 전부 다. 컴플리트 타임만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행을 가야 조금 더 잘 뛰고요. 선입마, 추입마, 선입마. 예. 빅스고는 어떻게 뛰어야 되는 말이죠? 직전에 오랜만에 입상을 했는데 저도 된다라고 강조를 해드렸던 말인데, 모래를 맞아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선입으로 그러면 탄력은 좀 덜 나오고요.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선두권에 빠르게 가세한 이후에 선두권 외곽이라도 끈끈하게 뛰면 이렇게 버티는 걸음을 보이죠. 제가 말씀드렸죠. 컴플리트 타임을 제외하고는 아주 스피드가 뛰어난 말이 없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선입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기가, 선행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기가 용이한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출주 주기도 딱 한 달이고 컨디션 정상이고, 그렇기 때문에 센 상대들을 만났고, 그리고 상대들이 세기 때문에 안 될 것처럼 보여도 빅스고는 또 되는 편성과 그리고 또 되는 전개를 펼칠 수 있습니다. 뭐 드림 스피드, 하이퍼카, 뭐 센 말들 많이 나오네요. 예. 자, 두 번째 마필은 골드케이입니다. 골드케이. 역시 5조 마방의 국산사군 골드케이 1300 경주거리 출전하는데, 나름 이제 1300 경주거리 출전을 신청한 것도 마방에서 이 말의 특성을 이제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토요 10경주, 네, 토요 10경주인데요. 네. 퍼펙트 파워, 원더풀 키티, 드림 여왕, 마이티 선샤인, 템베거, 용호지마, 이런 말들이 출전합니다. 자, 각기 특징들은 조금씩 있죠.
예, 퍼펙트 파워는 여러분들과 제가 잘 아는 말, 직전에 57을 다니까는 좀 버겁죠. 원더풀 키티는 차분하게 참고 있다가 한 발 써야 되는 말인데 거리 경험이 없고, 드림 여왕도 1200을 잘 뛰었던 말이고, 그리고 마이티 선도 요때 1300을 잘 뛰었지만 상대들이 약했고 승군 첫 돌 좀 고전했고, 텐베거는 대상경주 출전했던 말이고, 용호지마도 연속 입상을 했던 말들이기 때문에 편성 자체가 약하거나 골드케이가 또 엄청나게 인기를 얻는 그런 구도는 아닙니다. 원래 18조 마방이 있었죠. 예, 그리고 5조 마방으로 소속조를 이동을 했죠. 그런데 마필의 각질은 특별한 변화는 없었어요. 직전 경주 골드케이의 티나, 메인 승부 경주로 제가 한 방으로 적중을 했는데 그 당시에도 설명해 드렸듯이 모래를 좀 덜 맞아야 됩니다. 예, 외곽을 좀 돌더라도. 예, 이번에도 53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상대적인 감량 이점도 좋고요. 그리고 직전 경주 제가 설명해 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한 스피드를 바탕으로 뛰는 말이 없습니다. 드림 여왕 정도가 초반 스피드가 아주 좋은 정도. 그러면은 당연히 선두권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하기 쉽겠죠. 그리고 순발력에 비해서 중반걸음이 약간 부족한 말이기 때문에 1300으로 경주거리가 줄어든 것도 유리합니다. 예. 위너 쿼드릴도 나오네요. 센 말. 대왕구도 한 발 있는 말. 어쨌든 골드케이 이번에도 직전처럼 선두권 외곽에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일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자, 세 번째 마필은 대산특급입니다. 예, 역시 단거리 경주에 출전해야 되는 말이죠. 7조 마방의 곡사군 대산특급인데 이번 경주도 역시 센 말들이 많습니다. 질주번 어마어마한 스피드를 발판으로 그냥 내빼서 버티는 말. 대신에 직전에 조금 버거워했고 부중이 57. 대세만세는 연속 입상하지만은 공백기, 매니스피어 공백기, 불방울은 뭐죠? 직전에 잘 뛰었지만은 뒤에서 올라오는 추임마. 네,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지만은 대산특급 여기 있습니다. 리마커블도 있고 디에코도 있습니다. 이런 말들도 팔립니다. 자, 2회전 경주에 정확하게 경주거리를 줄여서 타이밍을 맞이하자 그냥 여유있게 이겨버렸어요. 직전은 그럼 왜 못 뛰었냐? 예, 공백, 공백. 3월 19일, 6월 19일. 체중 변동은 특별히 없었지만은 이 말과 맞지 않는 중거리. 그래도 공백 있는 것 치고는 잘 뛰었어요. 부중은 높지만은 김하연 기승할 예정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kg 감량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짧은 경주거리에서는 굉장히 잘 뛰는 말입니다. 1200 경주거리에서는 현군 어떤 상대를 만나도 되는 말이고 정상적인 출주 주기 돌아왔고 그리고 컨디션 좋고요. 순발력 있는 말들 여러 조가 있지만 이 말도 역시 스피드가 워낙에 좋은 말이기 때문에 전개 잘 풀어가서 입상할 수 있는 편성 만난 대산특급도 관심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마필은 또 교령두스냐? 또 이렇게 좀 약간 그렇게 하실 분들도 있는데 뭐 어떻게 해요? 가져가야죠. 예, 일요일 마지막 경주 혼합 3군 1200 경주거리 출전하는 교룡두스입니다. 만일 이번에 1400 경주거리였잖아요. 이번이. 그러면 저는 교룡두스 추천 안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최근 경주들 이렇게 뛰고도, 예, 이렇게 뛰고도 중거리에서 좀 힘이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뭐 제 특급 관리 마필이기도 하지만은 여러분들과 저한테 워낙에 많은 기쁨을 줬던 말이기도 하지만은 1400 경주거리에 출전하면 안 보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1200인데 퍼플케이는 이제 기본적인 능력은 있는데 아주 센 말은 아닙니다. 매니챔프 순발력 있는 말, MJ 베스트 직전에 이제 선행 같지만은 경주 종반 걸음 부족했고, 슬리벨도 직전에 올라오긴 했지만은 뭐 그냥 그런 말이고, 이런 말들도 다 어떻게 보면은 별다른 능력은 없습니다. 자, 1200이기 때문에 앞선 전개 용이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교룡독수는 너무 선두권으로 밀어붙이느라고 힘을 많이 소진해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선입도 되는 말인데, 예, 차분하게만 타면 되는 말인데. 그리고 중요한 게 49조에서 53조로 소속조를 이동을 했죠. 이제 마방 이동한 말들 뭐 대체로 비슷한 컨디션인데, 이 49조 마방의 마필들이 다른 조로 이동해서 훈련 패턴 달라진 말들, 컨디션 좋아진 말들이 배당을 잘 내고 입상을 합니다. 어쨌든 교룡득수 소속조를 이동하면서 컨디션도 좋고 다시 적정 경주거리인 1200 경주거리에 출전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다시 관심을 가지셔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자, 이렇게 내둡니다. 예, 빅스고 골드케이 대산특급, 예, 교룡득수. 지난주는 조금 불운한 한 주로 보냈는데요. 뭐 말이 불운이지 제 실력이 좀 부족한 것도 좀 느낀 한 주였습니다. 잘 준비해서 금주는 좋은 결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